안녕하세요. 저는 영민이.
안녕하세요. 저는 게스트로 나온 박민준입니다.
네, 오늘 아, 승티브 어딨지? 아이, 승티브! 어이씨, 어이씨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고 술래잡기를 할 거예요.
아니, 나 먼저. 나 룰은 어?
자, 설명해 주세요.
피구 술래잡기는 술래가 공을 들고 상대방을 맞춰가지고 그 사람이 술래가 되는 그런 술래잡기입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.
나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, 나 100원 뭐 갖고 왔냐?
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
오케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 해야죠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님.
자, 10초 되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가겠습니다. 아이씨. 아! 어씨. 아이씨. 아이씨.
뭐하냐, 영민아?
아이씨. 아! 아! 오케이, 맞췄어. 아, 얘 박민준 술래.
야, 나한테 카메라 줘.
네. 예.
안녕하세요, 승추부예요. 승추부. 갑시다. Let's get it. 아, hi. 여기 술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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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래. 술래, 술래. 술래. 어! 방송사고 지렸다! 공 떨어졌어. 승추부. 옵니다. 옵니다. 이렇게 돌진해서 가면 돼요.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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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네? 아, 치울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Let's get it, get it, get it, get it. 빨리! 여기 영민이. 못생겼다.
아! 오케이, 씨. 오케이, 알았어.
너무
알았어.
요 정도면
알았어? 됐습니까?
아니요?
오케이, 그러면 자, 아니, 다 낀 다음에 이거 하세요.
아니,
그럼 되잖아요. 다 맞추고 그 다음에 그걸로 잡으면 돼요.
공주할 수 있어.
자.
야, 나도.
아니, 이거는 아웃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응, 아니야.
야, 근데 원래는 안 돼.
카메라 주세요. 카메라 내놓으세요.
자.
자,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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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를.
아.
부르가세요.
아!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번에.
나 손으로 잡으면 안 되는 거야, 이건. 뻥!
<laughs> 아, 개짜증.
손으로 잡을 수 있는데.
야, 원래 하면 안 돼. 이제부터 하기 없기.
오케이.
한 번 더 하면 이제 술래가 되는 거야, 그 사람.
제가 다치겠어요.
아, 야! 야, 뭐하냐고!
카메라 줘, 카메라.
아!
제가 술래네요.
카메라 비켜. 아니, 뭐하냐고.
자, 맞출 거야.
카메라 있어.
줘.
아.
잡았다, 너 술래야.
아. 망했다, 이런. 아이! 아이, 저기, 난쟁이!
아니, 오고 있어. 야, 이 돼지야, 던져봐!
오케이!
아, 못 맞췄어요!
<laughs>
에이. 붕대, 붕대, 에이, 에이, 영민.
에이씨. 오케이! <laughs> 어? 야, 그거 아니지.
잡으면 술래 아니야.
아니야. 아! 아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너 술래 아니야.
아이씨.
아, 안녕하세요. 5초 드릴게요. 5, 4, 3, 2, 1, 0.
아이씨. 아이, 뭐하냐. 아. 제가 하겠습니다.
네, 여기 내 손 있는데. 내 손. 우와! 영민아, 뭐하냐? 야, 올라와! 손 잡아! 영민아, 뭐야? 야, 여기 있다.
오케이, 맞다. 아니야, 또 맞았어. 아. 어이씨. 아, 여러분, 힘듭니다. 힘들다고?
잠깐만요. 제가 밀었습니다.
이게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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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민주 술래야. 박민주 술래야.
너 술래. 나한테 카메라 줘.
아니야.
잠깐만, 우리 좋았잖아. 사이 좋았잖아.
어. 으아!